안녕하세요. 권샘입니다. 오늘은 십삼 밀리미터 영 점 영칠 R컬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비 속눈썹, 바비 인형 속눈썹, 속눈썹처럼 아주 풍성하고 송충이처럼 풍성하면서 길게 보일 수 있도록 시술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삼 밀리미터 영 점 영칠이라 아주 가늘어요. 이걸 세 가닥 정도 놓으면 이렇게 부채처럼 펼쳐져요. 끝부분이, 뿌리 부분은 붙고, 그러나 이렇게 두껍게 하지 않고 피-, 눈썹에 세 가닥씩 해도 가는무고 가볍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. 그리고 가까이 붙은 게 아니고 피부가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돌아가거나 하진 않아요. 그대로 원위치입니다. 보이시죠? 한 가닥. 그리고 표면이 이 정도 정도가 붙여졌기 때문에 돌아가거나 하는 경우가 늘지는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. 당기도 안 떨어집니다. 시술하겠습니다. 밑에 도장이 되거나 이렇게 두껍게 되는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긴, 길게 풍성하게 해도 모두 부드럽기 때문에 불편함이라든지 당김이라든지 아픔이 전혀 없게 시술이 됩니다. 저는 지금 해-, 시술한 옆에 바로바로 붙이지만은 이렇게 눈썹을 찾기 위해서 왼손 눈을 제끼는 순간 옆에 시술한 걸 갖다가 건드릴 수 있으니까 초보자인 경우에는 바로 옆에 하시지 마시고 조금 띄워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앞부분 조금 짧은 거 시술하겠습니다. 앞부분 할 때는 왼쪽 네 번째 손가락으로 뒤쪽으로 조금 밀어주시면은 음, 전혀 안 떨어집니다. 정확하게 붙기 때문에 전혀 안에 동그랗게 잘 보이시죠? 그냥 눈썹 도장처럼 이렇게 찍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. 빳빳하거나 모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눈썹을 금방 붙이고도 전혀 안 돌아가요. 여러분들 트리플모나 쓰리디모를 사용하는 경우 많은데 쓰리디모나 트리플모는 이렇게 뿌리 부분에 한 번 더 글루가 묻어 있기 때문에 두껍습니다. 그 묻어 있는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글루를 묻히게 되면은 시술할 때 뿌리 부분에 두껍게 뭉퉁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모를 가는 거, 실크 모를 영 점 영삼이라든지 영오를 쓰면서 이렇게 끝부분이 펼쳐질 수 있도록, 그러면은 한 번의 글루로 끝부분이 뿌리 부분에 접착이 되면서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 글루가 묻게 되면은 아무래도 뿌리 부분이 두껍게 시술이 될 수 있겠죠. 굳이 트리플 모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래도 가볍게 풍성하게 보여지는 거는 좀 두껍게 보이지만은 이걸 만지게 되면 전혀 굉장히 부드러워요. 가볍고 부드럽고 풍성하게 느껴지니까 고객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. 이렇게 떼어주는 순간 끝부분이 부채처럼 펼쳐지니까 음, 다 그렇죠. 끝부분이 부채처럼 펼쳐집니다. 풍성해도 한 모에 여러 몇 번씩 한 게 아니고 한 모에 한 번씩만 시술했기 때문에 음, 더 가벼우면서 서서히 자연스럽게 하나씩 떨어져 나갑니다.
다 됐습니다. 음, 보이시죠? 그냥 테이프 가볍게 떼주시고요. 음, 그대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흔들림이라든지 전혀 땡도 안 빠집니다. 그렇다고 해서 자세히 그려보시면 글루가 안으로 깊숙이 된 것도 전혀 없습니다. 네, 됐습니다.